예, 다음 경기는 11회 12회 오비 연합팀이 되고요. 지금 13회 팀이 올라가서 13회와 11회 12회 오비 팀이 되겠습니다. 차량을 다른 곳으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장 우리 울진군 서면에서 통고산 정기를 이어받은 삼근중학교 총동창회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제1회 삼근중학교 총동창회 개회식 사회를 맡은 제4회 졸업생 백형복입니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삼근중학교 1400여 명 동문들은 모두 존경과 사랑으로 서로 친구처럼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학교는 작고 또 역사도 짧고 지금은 폐교되고 말았지만은 이 통고산의 정기를 받아서 그런지 우리 동문들이 지금 활약이 이 사회 각 분야에서 대단합니다. 사업을 잘해서 지금 성공 단계에 접어드는 사람들도 있고 또 공부를 많이 해서 박사도 여러 명 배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작년, 재작년에는 그 왕피리 출신의 장미옥 후배가 또 사법시험에 합격해가지고 우리 동문들의 사기를 많이 높여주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한 뜻은 뭔가? 지금 오늘 이 체육 그 행사가 그 열린 이후부터 우리 마지막 기수가 이 땅에서 사라질 때까지 한 100년간은 앞으로 만남의 장이 계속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이 대회가 첫 단추를 깨는 그 자리인데 서로 선후배 간에 동료 간에 그 예의도 지키고 또 한 발씩 양보해가지고 정말 그 화합의 마당을 만들어내고 앞으로 이런 전통이 계속 유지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이 자리에 그렇게 많은 그 선후배가 모인 건 아니지만은 이 학교 마당이 우리 모교 중학교가 아니고 삼근초등학교 학교지만은 정말 우리 그 중학교 댕기던 그 모교가 다시 살아난 것 같은 여러분들을 만나니까 정말 내 후배들이고 내 선배들이다. 아, 이 특별한 어떤 정감이 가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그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물론 기수별 대표들과 회장단의 어떤 그 총회 결의가 그런 깊은 얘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하여튼 제가 이 제안 드리고 또 추진해 볼 생각은 뭐냐 하면 앞으로 이거 삼근중학교 총동창회를 삼근초중학교 총동창회로 만들어가면 어떻겠냐. 지금 그 삼근초등학교, 왕피초등학교, 소왕초등학교, 쌍전초등학교가 있는데 지금 동창회가 없습니다. 없고 지금 그 초등학교가 잔존해 있는 곳도 있지만은 이미 없어졌는데도 다 분교가 삼근초등학교 분교였습니다. 그 지금 남아있는 학교도 다 삼근초등학교 분교생이고 졸업장을 삼근초등학교 교장 명의로 졸업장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교통도 발달하고 왕피리 출신이 멀지 않고 소왕이 출신이 멀지 않고 다 그 친구가 그 친구들입니다. 그러니 이 삼근중학교 총동창회를 시발점을 해가지고 앞으로 서면에서 서울 사람, 대구 사람, 뭐 여기 있는 사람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려고 하면 이게 삼근초중학교 총동창회로 발전돼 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게 앞으로 총의를 통해 가지고 통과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지역의 선배님들, 우리 동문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이 만나는 시간들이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더 한겹 아름다운 그 결을 만들어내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동문 여러분, 우선 오늘 이렇게 같이 함께 자리를 하게 되어 반가운 마음 정말 금할 길 없습니다. 서로 헤어져 살다가 이런 자리에서 몇십 년 만에 동창과 선후배가 서로 만나서 옛 학창시절을 생각하고 또 고향을 찾을 수 있어 저 역시 뿌듯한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최근 도시화로 우리 지역도 인구가 급감하여 모교가 폐교되어 비록 교정은 옛날 저희들이 공부했던 자리가 아닙니다만은 오늘 하루 즐겁게 체육대회를 함으로써 평소 생활의 스트레스가 확 풀렸으면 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전병식 회장님과 집행부 정말 수고가 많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동문 여러분 건강하시고 삼근중학교인의 긍지를 가지고 각자의 삶을 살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뭐 다른 말도 많이 준비하셨습니다만은 그 좋은 말씀을 미리 우리 동창회장님 전병식 동문께서 다 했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근중학교 동문 여러분, 비록 여러분의 모교는 폐교되었지만은 그래도 오늘의 주인공인 여러분들이 남아있기에 아직도 서면은 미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그 옛날 그립던 학창시절로 돌아가서 마음껏 뛰어보기도 하고 웃어보기도 하면서 오랫동안 헤어졌던 동문들과 즐겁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시면서 고향 지역 발전을 위해서 고민과 대안 있으면 항상 저한테 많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즐겁고 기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 체육회를 위해서 참 날씨가 이 하늘에서도 오늘 참 좋은 날을 이렇게 택해 준 것 같습니다. 이 삼복 더위에 사실 찌는 해 이런 날씨인데 오늘 이렇게 선선하고 참 좋은 날씨 같습니다.
삼근중학교 그 출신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지금 학교는 이제 뭐 없어졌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그 을을, 그 학교의 그 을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체육회를 진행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그 아름다운 마음이 후세에 참 후세에도 이런 을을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런 체육회를 이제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전병식 우리 동문회 회장님이 참 그 유능하시고 또 앞으로도 이렇게 잘 운영을 해서 이끌어 나가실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이 참 한마음 한뜻이 돼서 오늘 좋은 그런 체육회가 되길 바라며, 또 여러분들한테 또 면민 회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 그 면민, 재경 면민회를 좀 신경을 써 주시고 또 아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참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 이어받을 수 있는 재경 면민회를 이어갈 수 있는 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면민회를 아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날씨도 이렇게 좋고 또 이 체육회가 참 훌륭한 체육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선서 제1회 삼근중학교 총동창회 및 체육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본대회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07년 8월 5일 선수대표 10회 졸업생 김상화.
선서 제1회 삼근중학교 총동창회 및 체육대회에 참가한 심판 일동은 본대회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공정하게 판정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07년 8월 5일 심판대표 8회 졸업생 임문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으로서 제1회 삼근중학교 총동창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고 체육 행사가 끝난과 동시에 기수별 노래자랑이 바로 시작될 예정이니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여 삼근중학교 동문들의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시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여름 휴가가 되시길 기원드리며 저는 이만 2부 행사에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퇴장 하십시오.
내일 뭐
교회 오늘 교회 가야 되잖아.
아, 모이도 교회 되나?
무슨 교회인데요? 일반 교회인데 그 형 때문에 영향이 크지, 집안이 다.
아, 무는 안 되겠잖아. 무는 안 되겠잖아.
안 되는데 와이프가 또
신자야?
아니, 적극적이야. 배구 수준이야.
찍찍이도 하나 있겠는데. 아니, 찍찍이 하나 있겠는데.
진행하시죠.
야, 저 빨리 아줌마들 먹을 거 좀 꺼내라.
아, 우리 안 한다.
근데 내가 지금 본부석에 가니까 지금 배정된 게 별로 없다.
어제 시켜 먹었잖아. 밤새도록 먹었으면 되겠지 뭐.
어제 뭐 만두 보러 가야 되는데.
오늘 23명 와가지고 얘들아, 저 어떤 연락이 힘들어.
23명 와가지고. 재미 좋았지, 맞아, 23명.
8회 기수 대표께서는 본부석까지 나와주십시오.
지금 배구 경기장에서는 바로 배구 7, 8, 9, 10, 6, 7, 6기부터 10기까지 오비연합팀이 되겠습니다. 자, 배구는 9인조까지 하겠습니다. 자, 요 배구 경기도 지금 배구 경기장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적구 경기장에서는 지금 9회와 10회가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있는데 이거. 고양이 김치도 싹 가져왔는 뭐지 김치 딴지 말했다. 이불을 해야지 이런 게 임마.
임문수 심판장님 본부석으로 나와주십시오.
많으면 안 돼 이거.
야, 우리네도 먹어가지고 하지.
자,
선배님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안 돼. 안 돼.
너무 오래 들고 있다. 야, 건배.
제일 많이 찍어줘서. 13회. 건배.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11회 기수 대표께서는 본부석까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6회 기수 대표께서는 본부석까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6회 기수대표 본부석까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또 지금 9회가 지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분발하라고 10회 분발하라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이것 좀 해줘라. 어? 예. 내가 찍으라고.
없는데요.
공기야, 배구 저 영구 형하고 뭐 섞어가 한팀 나간다고 가라.
예, 배구는 바로 결승 경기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비팀을 한 팀 만들어주시고, 11회부터 그 밑에 중국 기수까지 한 팀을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두 팀으로 해서
동영상이다. 이것도 몰라. 나는 옆집에서 오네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구 경기는 지금 이 경기의 그 승자와 바로 시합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8회 기수께서는 경기가 속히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거의 이제 1년에 돈 3만 원인데 그걸 가지고만
8회 임문수 심판장님, 경기가 바로 속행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예, 9회와 10회 경기는 10회가 승리를 하였습니다.